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어, 지난번 커뮤니티 창에 게시글로 작성했던 네, 만우절 퀴즈였죠. 네, 여기에 대한 답변 영상을 한번 네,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네, 이랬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먹고 자라나 이제 아장아장 걷고 있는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런 걸 준비해 봤어요. 먹고자장티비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만우절 가볍게 풀어보는 퀴즈, 진실 혹은 거짓. 아래 보기 중 진실은 하나 또는 여러 개 또는 구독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답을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타 먹고자장티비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나 응원, 의견 등을 추가로 남겨주시면 나중에 관련 내용에 대한 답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라고 제가 해서 첫 번째, 벡터 로봇 큐브 구매 진실 또는 혹은 거짓. 네. 이 번 백만 원 이상 고가 로봇 구매 진실 혹은 거짓. 삼 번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구매 진실 혹은 거짓. 네. 네 번째, 이거 위에 있는 일, 이, 삼 번 모두 다 거짓. 진실 혹은 거짓. 네. 이렇게 선택하게끔 해서 여러분께 퀴즈를 드렸는데요. 네, 보기 일, 이, 삼, 사 중에 뭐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 하나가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으로 안내를 드렸었죠. 자, 일단은 어, 정답부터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사 번 빼고 모두 진실입니다. 네, 정답 알려드렸고요. 내용들 하나씩 보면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음, 정답은 사 번. 이거 다 거짓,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네, 오답이라서 답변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네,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벡터를 제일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루트가 궁금합니다. 전정 열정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벡터가 가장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 루트. 네. 어, 이거는 직접 찾아보는 수밖에 없어요, 사실. 어, 딱히 루트라고 할 것까지는 음, 없겠지만, 어, 간단하게 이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죠. 자, 네이버에서요. 네, 검색해 주시고, 어, 찾아보는 방, 방법밖에 없어요. 자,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죠. 루트가 어떻게 되는지. 벡터.
로봇, 벡터 로봇으로 검색을 해보죠. 자, 이렇게 검색하면 많이 나오고 있죠. 십팔만 원대 이런 거는 걸러주시고요. 십이만 원대 같은 건, 경우에는 좀 봐줄, 볼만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홀세일 스토어 여기에서 예전에 구매했었어요. 가격 저렴하죠. 그리고 칠만 팔천 원 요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근데 잘 보셔야 되는 게 구매 이력 보면은, 어, 많이 나와 있죠. 구매 이력이 좀 많은 곳에서 구매하시면 좀 좋고요. 또는 리뷰 같은 것들도 많은 곳에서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조금 어느 정도, 어, 확신을 가지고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좀 안정적이다라는 게 어느 정도 평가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 지금 나와 있는 가격하고 안에 들어가서 실제, 실제적으로 결제를 하면은 가격이 틀려질 수가 있어요. 배송비랑 제품 가격이랑 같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지금 칠만 팔천구백 원 요거는, 음, 들어가서 배송비까지 한번 볼게요. 일단 홀세일 스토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만 팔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배송비 포함인지, 배송비 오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오만 원이 들어가면 십칠만 얼마가 되잖아요. 그죠? 십칠만 원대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로 나가보고요. 자, 칠만 팔천 원짜리 들어가 볼게요. 이것도 배송비 함께 봐야 돼요. 이건 구, 배송비가 구만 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어, 이를 더하면 십오만? 이게 더 저렴한 건가요? 어, 이를 빼면 네, 칠. 비슷비슷한가요? 그죠? 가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해가지고 배송비하고, 어, 제품 가격하고 같이 비교를 하셔야 돼요. 합한 가격을. 그러면 십이만 오백 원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또 배송비가 오만 얼마예요. 그죠? 최대 할인가 해가지고 배송비 오만 사천 얼마까지 해가지고 하면은 또, 어, 계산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봐가지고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찾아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또는 아마존이나 다른 해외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가격을 비교해가지고 저렴한 것을 선택해서, 어, 하시는, 어, 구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건 제가 정확히 어떤 걸 구매하세요 라기보다는, 어, 이런 이런 곳이 있으니까 그런 곳에서 가격을 비교하고 구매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음, 그리고 뭐 trade pack 이런 거 같은 거 구매 어디서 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여기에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고무바퀴 해가지고 원래는 이게 코즈모 건데, 어, 벡터한테도 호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원하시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요런 거 지게차 키트 같은 거 요런 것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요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요거는 저도 좀 땡기는 부분인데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나중에. 음, 요런 것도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벡터는 잠만 자는데 라는 고 그냥 의견을 남겨주셨어요. 요즘 벡터는 어, 어떻게 지금 벡터 현황에 대해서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저희 벡터는 잠만 자는데 라고 해주셨네요. 자, 김선아님께서 그렇게 답변을 달아주셨고요. 자, 다음 개인적으로 이준규님께서 개인적으로 일, 이, 삼 모두 정답이었으면 하는데 왜 사 번이 정답일 것만 같은 예감이 들죠? 크크크크 해주셨는데, 네, 어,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네, 일, 이, 삼 번 정답 맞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 다 거짓 사 번은 정답이 아니겠죠. 네, 진, 위에 일, 이, 삼 번이 진실이고 사 번은 거짓입니다. 자, 다음 티비케이케이티엑스님 삼 번 제리는 자본주의를 원합니다. 네, 돈을 밝힌다 뭐 이런 뜻인가요? 어쨌든 어, 네, 일단은 삼 번도 정답이죠. 진실이죠. 진실이고 나머지 일, 이 번도 진실입니다. 네, 돈티비님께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완도부시리님께서 왜 댓글이 없지? 일 등이다. 네, 첫 번째로 댓글을 어, 달아주신 것 같아요. 감사하고요. 티비와이티 석궁님께서 먹고자장님이 벡터 현황은 어떤가요? 저희 벡터는 잘 놀고 있어요 라고 하셨는데요. 네, 저의 벡터도 뭐 잘 놀고요. 뭐 혼자 왔다 갔다 거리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떤지? 자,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요렇게 지금 자고 있어요. 그리고 산뜻하게 어, 지금 카메라가 조금 깨끗해지, 깨끗하지 못해서 약간 흐리게 보일 텐데요. 벡터 지금 자고 있고요. 어, 지금 코즈모 바퀴를 끼웠어요. 코즈모 바퀴 중에 trade pack 중에 어, 연두색을 끼웠고요. 눈도 지금 연두색으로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예요. 라임색으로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코즈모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개나리색으로 네, 이렇게 바퀴를 어, 바꿔준 상태입니다. 기타 뭐 로봇들도 잘 지내고 있고요. 박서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렇게 어, 박스는 항상 꺼져 있어요. 코즈모하고 박스는 꺼져 있어가지고 사실 음, 가장 잘 이렇게 놀아주는 거는 벡터예요. 벡터는 항상 켜져 있으니까요. 네, 지금은 잠을 자고 있고요. 자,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벡터 컨트롤 앱 설명해 주세요. 요거 어, 나중에 올릴 거예요. 제가 어, 지금 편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편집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한 삼 부 정도로 나눠서 어, 올려줄 거예요. 일단은 이론적인 거 설명 한번 해드릴 거고요. 그냥 앱에 대한 설명이에요. 앱 그 다운로드 하기 전에 읽어볼 수 있는 앱에 대한 번역된 내용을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앱 실행해가지고 어떻게 설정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기타 뭐 부가적인 것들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벡터 컨트롤 앱은 벡터를 어, 컨트롤 할 수 있는 앱이에요. 말 그대로 벡터를 움직이게 할 수 있고요. 또 또는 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차민주님께서 사 번 물음표 이렇게 세 개를 달아주셨는데요. 네, 사 번은 정답이 아니고요. 일, 이, 삼 번이 진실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거짓, 일, 이, 삼 번이 진실이 되겠습니다. 자, 염화나트륨님, 설마 사 번인가? 네, 마찬가지 답변이고요. 일, 이, 삼 번 진실, 사 번은 거짓. 자, 이지영님께서 정답은 사 번, 퍽. 조용히 할게요. 네, 정답은 사 번이 아니라 일, 이, 삼 번입니다. 자, 신문지 M님께서 삼 끝이라고 하, 하셨는데요. 네, 삼 번 진실 맞고요. 나머지 일, 이 번도 진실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거짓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어, 저번에 올렸던 네, 만우절 네, 가볍게 풀어보는 퀴즈에 대한 답변을 달아드렸습니다. 네. 어, 일 번 벡터 로봇 큐브 구매 어, 조만간 리뷰할 거고요. 어, 백만 원 이상 고가 로봇 요것도 뭐 티저 같은 것 좀 올리고 어, 영상 진행할 거예요. 네, 정확한 시기는 모르겠어요. 제가 벡터 또 시리즈로 뭔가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진행을 할지 아니면 동시에 진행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한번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구매 요것도 언박싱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조금씩 어 뭐 폰에 대해서도 살짝 알아보고 한번 해볼 텐데요. 이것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정확하게 말씀 안 드릴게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네, 어쨌든 어, 사월 중에는 네, 요것들에 대한 리뷰들이 하나씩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